안녕하세요, 솔라랩입니다. 오늘은 솔라랩 온실 개발 과정 중 천창 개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천창은 온실 내부의 온도에 최적의 기능을 감당하며 내부의 온도를 낮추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개발 과정에 반드시 고려해야 될 다음과 같은 준수해야 할 사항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작동이 편리해야 합니다. 천창의 위치상 높은 고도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수동으로 개폐를 하기 어렵습니다. 솔라랩 측에선 자동 개폐를 지향합니다. 자동 개폐의 방법에는 먼저 스위치를 통한 반자동 방법과 온습도 센서를 이용한 완전 자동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완전 자동화 방법은 일반 고객에게는 비용 부담의 이유로 추후에 설치하는 것으로 하고, 이번에는 반자동 방법, 즉 스위치를 이용한 방법을 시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누수에 최대한 보완책이 있어야 합니다. 천창은 빗물을 직접 받는 지붕에 위치하기 때문에 조그만한 구멍과 틈만 있어도 빗물의 누수에 안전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최고의 기밀 구조를 가져야 합니다. 세 번째는 외부 환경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내구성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내부와 외부 온도 차이 때문에 결로가 발생되기 쉬운 위치에 있습니다. 이것으로 인한 녹이 발생되기 쉽고 녹으로 인한 골조의 연결 부위에 부식과 변형이 오기 쉽습니다. 이것에 최대한 적합하고 안전하기 위해 자재는 스테인리스나 알루미늄 자재를 사용하였습니다. 위에 나열한 세 가지 조건들을 고려하여 골조는 가능한 한 알루미늄 골조를 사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천창을 위해 용마루 골조는 양쪽 개폐를 위한 알루미늄 양 개폐 골조를 사용하였고, 피스의 타공 없이 골조를 연결하도록 볼트와 너트를 사용하였습니다. 위와 같은 방법에 추가적으로 온습도의 자동 센서를 활용한 개폐 시스템도 다음 영상을 통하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다육이 재배를 위한 최적의 시스템도 계속해서 연구 개발하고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솔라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